할! 오늘 할이 데드 스페이스 2 저한테는 상당히 인연 깊은 게임인데요. 14년 전, 13년 전인가? 아, 그때 처음으로 노빵했을 당시에 이제 골라서 했던 게이 게임이거든요. 그 14년 만에 다시 플레이하는 겁니다. 감회가 깊어요. 6 게임. 내가 그 당시에 아마 시작할 때 질러신가 했다가 시작하자마자 바로 노말로 바꿨던 기억이 들어. 서바이버 정도 해도 되지 않을까? 문제 없을 때 d e a t space t 사별한 전여친이 자꾸 보이는 거예요, 지금. 사실 이게 다 마커의 영향입니다. 바로 네뒤에 있어 t 어, 전여친이 너무 적극적이야. 메카스메카스 아 잠깐만 나 이거 기억나거든요 14년 전에 써도 이거 바로 시작이야 나 기억나 이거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 당시에 아 여기고 갱 14년 전에 ptsd가 a r e t g o o d good t t a s we g o t t get you out of this straitjacket we're we're I know you're confused right now I can explain everything but you g 내가 다 설명해줄게 네가 살아있다면 말이지 자기가 다 설명해준다 해놓고서는 1초 컷 당했죠? 자 이제 튀자 학생 시절이랑 달라 산전 수전 다 겪었어. 어, 여전히 텐션 넘네, 얘네들. 오랜만이다. 으어! 저거, 저거, 저거. 기..기..기.. 잘못. 이쪽인가? 저거. 이쪽이구나. 감도 너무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아잇! 너 일어날 거지. 너 일어날 거지. 이 이. 오케이. 오. 수고 많으십니다. 잠깐, 이거 무서운데, 생각보다? 어, 나1 3년 전에 했던 거, 했을 때보다 더 무서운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지금 나이 먹고 약간 어, 없던 겁이 생겼나? 예전에 좀더 용감히 했던 것 같은 기억이 드는데? 지금 생각보다 쫄고 있어. 얘 달려들지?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이상, 이상한 데서 기억 많이, 많이 하네. 기억이 나네. 진정하세요 Out of here, just just cut me out of the straight. Listen to me. No one's getting out of your life. Don't do it. Sweet, sweet, Nam. Fake Joe. Press Q. Isaac, we're all gonna burn for what we did to you. Oh, oh a 오케이, okay, 갑시다. 쓰러진 사람들은 뒤로 두고 앞으로 나가야 되죠. 헬로. 클 네, 내가 아이작 클락인데요. 난다이아나고널 구해 주려고 전화했어. 내가 널 어떻게 믿지 하니까 이제 내가 너한테 총 쏘는 거 아니잖아 이러면서 아, B. 아, 어, 이, 이게 필요했어요. 으. 어. 오, 씨! <laughs> 없냐, 아이템이? 어, 어. 또전 여친이 찾으러 왔어. 전 여친이 아닌데? 오케이. 저 이게 그 마커의 환각증세입니다. 할때 이렇게 환풍구 많이 갔었는데, 뭐 나온 적 없었던 것 같아. 내 기억에 어, 들어갈 때 항상 겁먹고 들어갔었는데, 정작 뭐... 뭐 나온 적이 없어. 어, 음, 쉣 나온 적 없고 떨어진 적은 있죠. 쫄로 가야 돼. 그럼 여기를... 어, 야, 야, 잠깐만! F, F, F 어어, 어어어, 어어어, 어, 야야야 니, 니팔좀 빌릴게 더 없니? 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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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니팔좀 빌릴게, 팔좀 어. 지금 아직 익숙하지 않아. 이 조작감이 익숙하지 않아서. 아 맞다. 그리고 이렇게 밟을 수도 있어요. 밟아서 루트하죠. 예. Yeah. 어디야? 어디서 살려달라는데? Oh my gosh. 어어 oh, 싸우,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잠만 나도. Oh, 오. 야, 글렀다 너. 미안하다. 아니. 어어 도와주고 있어, 도와주고 있어. <laughs> 총을 빼면서. 야, 뭐냐, 이렇게. 죽은 척을 하고 있어, 감히? 야, 한 명씩 들어와. 한 명씩 들어와. 한 명씩 들어와. 그래도 약간 익숙한 맛이 있으니까, 막, 엄청 겁나, 그렇게까지 겁나진 않는다. 멀미가, 으 이런 기본적인 갑툭튀에 놀라다니. 뭐 있는데? 오, 야, 총알 장전해야 는거 잊어먹고 있었다나. 어, 놀래라. 야, 야, 너문 닫아놓고서는 들어오라고 이씨. 야, 야, 팔 좀, 팔좀 빌릴게. 조졌다. 팔 좀, 팔좀 빌릴게. 팔좀 빌릴게. 오. 팔, 팔, 팔. 이팔 좀. 정전하고. 더 있어? 들어와. 와와 와. 끝이야? 아 뭐야 신겁네 아... 괜히 놀랐네 <목소리> 아이작형 갑자기 겸손해졌죠 니네 도움은 필요없어 하다가 지금 <목소리> 네크로모프 몇명 <목소리> 보자마자 바로 급 겸손해졌죠 그래서 지금 상황이 데이나라 애가 일단 아이작형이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애고요

야, 야, 나 지금 에임이 왜 이래, 도대체? 심각한데, 에임이? 더 빨라야 되나? 잠깐만. 에임 다시 25까지 올려보겠습니다. 요! 친구 괜찮아? 얘는 발을 자르는 게 좋았던 것 같은데. 아이 아, 그리고 이 노드가 아이템 업그레이드 시켜 주는 거, 그리고 아마 한두 개씩 손에 들고 다녀야 될거예요 아마 그 숨겨진 문 같은 게 있어가지고 잠긴 문이라고 하지. 잠긴 문이 있어서 그거 열 때도 이 노드가 필요해서 죽은 전 여친이 나를 놔주지 않는다. 빼고서... 오, 뭐야? 아, 이거, 이거, 그거다. 이거, 이거! 에임, 에임에, 에임, 에임. 홀리 에임, 쉣! 에임. 쏴! 저거 빨간 거 써야돼! 홀리 몰리 네, 이런 기믹도 있습니다. 데스베스 2는. 이게 또, 우주 공간이어야지만 할수 있는 그런 위험이죠. 나는, 방심 안 해. 이거 놓치는 게 말이 되나, 근데? 바로 앞에 있는 애를 이렇게 놓치냐. 에임이 지금, 발로란트 브론즈 수준이거든 지금? 아이장맨 타임! 드디어 룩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무기가 다했는데 치트 아니야 이거? 이 무기를 살수 있는 거잉? 어 뭐야? 갑옷도 다살수 있는 거야? 홀리! 이러면은 치트 아닌가? <laughs> 아니 나는 근데 나는 뭐 준다는데 굳이 안 받진 않는데? 잠깐만요 이거 가장 좋은 갑옷은 뭐야 그러면? <laughs> 가장 좋은 걸로 가져가자. 가장 좋은 걸로 부탁해. 아 쇼핑 시간 길었다. <laughs> 아니 공짜로 다 준다는데 안할 이유가 없지. 그 라이플 할이랑 펄스 건만 일단 아, 플라즈마 커터만 한번 써볼게요. 두 개만. 어 약간 군복 같다. 역시, 아이작 형은 이걸 입어야지. 이걸 입어야 진짜 거든요. 이래야 데드스페이스 거든요. 오, 뭐야! 오? 어? 라이플에 이런 기능이 있다고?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이런 기능? 총알 안 팔아? 아, 야, 잠깐만. 무기는 공짜로 파는데 총알 안 팔아. 아, 그런 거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이거 빨리 가야 된다. 이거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안 가면 숨 막혀 죽어. 야 이거 보스다. 잠깐만. 이거 보스다, 보스. 아, 야나 준비가 아직 안 됐는데? 나 지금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됐어 보스 싸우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